눈으로 만나고 맛있는 도서관.
귀로 느끼는
와! 안녕하세요. 장유도서관과 함께하는 맛있는 도서관의 진행자, 방송인이자 작가 이남미입니다. 오늘은 이 장유도서관에서 맛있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텐데요. 오감 감별사이죠. 사서 구홍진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장유도서관 사서 구홍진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야, 이 장유도서관에 사서분들이 몇 분이나 계시는 건가요?
저희는 한 일곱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아, 그 칠 인방 중에 우리 구홍진 사서님이 나오셨다는 거, 이 기준이 뭐가 됩니까?
아무래도 선배님한테 좀 약한 사람이 나오지 않았나.
아, 강압에 의해서.
네, 네.
<laughs> 먼저 도서관이라고 생각하면 여러 가지 맛 중에 어떤 맛이 있는 곳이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많은 분들이 예상은 못하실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도서관에는 아무래도 쓴맛이 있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네. 에? 오늘 괜찮겠어요, 관장님한테? 네. <laughs> 자, 먼저 도서관의 쓴맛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서님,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도서관이 정상 운영 중이진 못한 상태거든요.
네.
도서관이 지금 문이 많이 닫혀 있고 부분 개관 운영 중이라서 안에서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하실 수는 없고 오셔서 원하시는 책을 딱 대출 반납만 가능하신 상태입니다.
아, 그렇다면 빌려갈 수만 있고 안에 들어와서 책을 읽을 수는 없네요.
네.
그러면 책을 빌리러 오신 분들은 어떤 절차를 밟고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건가요?
입구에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발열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출입자 명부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도서관 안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필수고 안에서는 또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셔야 됩니다.
아, 빌려갈 때도 거리두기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실 밤늦게까지 도서관에서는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원래는 몇 시까지 도서관이 열리는 거죠?
저희 도서관은 원래 열 시까지는 운영 중이었습니다.
그럼 도서관에서 방문을 못하니까 다른 방법으로 또 시민들을 만나는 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지금 여기서 보고 계시는 것처럼 유튜브나 어, 실시간 강의처럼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은 문화 강좌 같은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가 눌러야 될 게 있겠죠?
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방빠방. 요즘 신박한 맛을 아주 잘하고 계신다면서요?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도서관이 휴관 중일 때는 북테이크 서비스를 운영을 했는데요.
네.
요 북테이크 서비스라고 하면은 이용자분께서 원하시는 책을 사전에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시면 그날 직원들이 접수를 받아서 책을 준비한 다음에 다음날 방문하시면 그 책만 딱 입구에서 가져가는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어. 야, 우리가 음식점의 테이크아웃 개념으로 북테이크. 어, 괜찮네요. 그렇다면 한 명당 몇 권을 테이크할 수 있는 거죠?
한 명당 일곱 권 빌리실 수 있으세요.
너무 많이 빌려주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면 삼 인 가족이 와가지고 다 이렇게 회원이다 하면은 칠, 삼에
스물한 권 빌려가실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사서님 곱하기도 잘하시네요. 아니, 근데 회원가입이 안 됐어요. 어, 내가 도서관을 그냥 가서 읽었지 대출은 안 해봤는데 그럼 나는 못 빌리나요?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저희 도서관 이메일 계정이 있는데요.
아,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신청서를 다운받으셔서 작성하신 다음에 신분증이랑 같이 이메일 계정으로 보내주시면 저희 직원이 확인한 다음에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회원가입 역시 비대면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얼마든지 빌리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이 북테이크를 하면 며칠까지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저희가 기본 대출 기간은 이 주인데요.
이 주?
휴강 기간 중에는 반납을 하러 오기 힘드신 분들을 배려해서 휴강 기간 중에는 반납 예정일을 계속 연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야, 연장이 가능해요. 아, 너무 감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장유도서관에 와보니까 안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저희 코로나 기간 때문에 아무래도 방문을 많이 못 해주셔서 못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작년부터 장유도서관이 리모델링을 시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하에 있던 유아실이 일 층 어린이실로 올라왔고 어린이실과 디지털 존이 개편이 되었고 커뮤니티실이라는 새로운 공간이 탄생을 했습니다.
어. 야, 코로나십구가 빨리 지나가고 많은 분들이 도서관에서 북적북적 하실 날 사서님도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기다려집니다.
네, 모두가 기다리시던 도서관의 단맛을 맛보겠습니다. 어떤 걸 단맛으로 선정하셨습니까?
어, 아무래도 저희 도서관에서 많이 빌려가시는 베스트 도서들을 단맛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 유아 베스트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 도서 가장 많이 대출 나간 베스트 삼 위!
김영진 작가님의 틀리면 어떡해입니다.
틀리면 어떡해?
태권도 품띠 따는 과정을 통해서 소개를 해주는 이런 책입니다.
태권! 어, 네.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유아 베스트 이 위는요?
윤지혜 작가님의 우주로 간 김땅콩입니다.
야, 사실 윤지혜 작가님 하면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투병 중이시잖아요. 예, 많이 아프다고 들어서 좀 마음이 안타까운데요. 이 책은 또 어떤 책일까요?
네, 어려운 상황 중에서도 귀여운 그림과 이야기를 담아낸 책인데요. 저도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작가님을 다시 뵙고 싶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유아 베스트 일 위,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이선미 작가님의 수박만세입니다.
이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또 수박 이야기. 이제 가을이 되고 있지만 제목이 좀 한복하지 않았을까요?
네, 아무래도 시원한 느낌이 드니까 여름철에 많이 빌려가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연령을 좀 높여서 어린이 베스트 순위 알아보겠습니다. 어린이 책 어떤 게 잘 나갑니까?
어린이 책은 일, 이, 삼 위 모두 만화책입니다.
사실 이거 뭐 학교 다닐 때 만화는 돌려봐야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 사서님?
네, 돼요.
음, 삼 위 어떤 책입니까?
도띠 앤 잠트 가상현실 증강현실 편입니다.
야, 사실 제가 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우리 때는 가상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잘 몰랐거든요. 요즘 뭐 브이알도 그렇고 많은 친구들이 관심이 많더라고요. 이 위는요?
메이플 스토리 수학 도둑입니다.
아, 수학은 좀 누가 도둑을 좀 와서 좀 가져가 줬으면 좋겠어요. 수학 잘하십니까?
아, 아니요.
예, 예.
<laughs>
아, 친구들 참 멋지네요. 만화도 수학 도둑을 읽고 있습니다. 일 위는요?
쿠키런 황당 과학상식 시리즈입니다.
야, 캐릭터가 사랑받는 책들이 만화로도 엄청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는 오늘 일, 이, 삼 위를 들으시면 뭐 전신이 아들은 만화만 읽어 저래가 되겠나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어, 요즘에는 만화책도 학습 만화라고 해서 좋은 내용이 많이 있고요.
어,
그리고 아무런 독서를 안 하는 것보다는 만화책을 읽으면서 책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많이 읽는 것보다 만화로 가까워지는 것이 더욱 좋을 수 있다. 부모님들 많이 읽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어른들이 함께 읽을 수 있는 도서죠. 인문사회과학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위 어떤 책이 지금 인기가 있나요?
네, 에리사 작가님의 트렁크 하나면 충분해입니다.
하, 트렁크를 갖고 나갈 수가 없어요, 요즘.
<laughs> 네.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트렁크를 중고로 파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쓸 일이 없어서. 근데 안 나간다는 분들도 더 많습니다. 이 위는요?
한스 로슬링 작가님의 팩트풀니스입니다.
아, 좀 영어로 돼서 어렵게 느껴지는데 말이죠.
어, 네. <laughs> 레이첼 카스 작가님의 침묵의 봄입니다.
예. 일 위는? 어, 우리 사서님 생각하시기에 이 삼 위, 이 위, 일 위 중에 어떤 책이 좀 나한테는 와닿는다.
아무래도 일 위인 침묵의 봄을 저도 아직 못 읽어봤는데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이, 삼 위는 다 읽으신 거예요?
어, 아, 아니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 도서관의 이 대출 순위들요. 이렇게 좀 인기 많은 책들은 많은 분들이 예약하고 또 기다리기도 하시겠네요.
네네, 예약이 많이 걸리는 책은 오 순위까지도 예약이 걸리기도 하셔서요.
<gasps> 네.
이런 책들 같은 경우는 좀 오래 기다리실 수도 있으세요.
아, 올해라고 하면 어느 정도 기다리시는 건가요?
길게는 두 달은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야, 그렇다면 너무 기다리는 것보다는 다른 쪽으로 눈을 돌려도 괜찮지 않을까?
네, 그런 다른 책을 보시면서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문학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학 삼 위 어떤 책입니까?
니나라쿠루 작가님의 우린 괜찮아입니다.
아, 좀 위로가 되는 제목이네요.
네,
그죠? 저 정말 다 괜찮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 위는요?
스티나 약손 작가님의 실버로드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어떤 책입니까?
도영 작가님의 인생 최고의 남자입니다.
아, 제목을 들어보니까 조금 로맨스 소설 이런 느낌이 나는데요.
네, 로맨스 소설입니다.
인생 최고의 남자 만나셨는지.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만났다는 거네요.
<laughs>
<laughs> 오늘 유튜브도 첫 출연이신데 어떠셨어요?
네, 너무 긴장되고 떨리는데 시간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또 나오실 거죠?
아, 네. <laughs>
<laughs> 지금 많은 분들이 도서관에 못 와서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요. 우리 또 많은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도 도서관이 빨리 정상 개관하는 날을 기다리고 있고요. 그 기간 동안은 유튜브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면서 저희 도서관 소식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으로 보고 맛있는 도서관 많이 놀러 오세요.
귀로 느끼는
칠암도서관에서는요, 찾아가는 인문 강좌, 신화 인생을 이야기하다, 별바라기 아저씨와 함께하는 가장 가까운 별 태양, 도서관의 길이의 인문학 등을 비대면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화정 글샘 도서관에서는 해나 이모와 함께하는 집놀이, 그림과 세계 속으로, 내 손으로 만드는 가죽 지갑 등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인스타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하니까 많이 놀러가 주세요. 율하도서관과 기적의 도서관에서는 온라인 북 curation을 준비 중인데요. 율하도서관도 줌으로 찾아가는 인문 강좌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서관들 준비 많이 하지예. 많이 오이소이. 마지막으로 장유도서관, 아이들을 위한 동화나라 내 손안의 동화극장, 매주 한 편씩 유튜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림 그리는 마음, 아, 그림책과 원예 콜라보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시월부터 진행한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세요. 거기다가 작가와의 만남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솔직한 식품의 저자 이한승 작가와의 만남, 손주는 아무나 보나 박경희 작가와의 만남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 꾹 누르시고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과 참여 방법은 김해 통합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화정 글샘도서관, 칠암도서관, 그리고 장유도서관까지 검색, 구독, 클릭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도서관 최고!